어? 러스트가 이겼어요!
Go 슛!
어?
라스트 지니어스.
말도 안 돼. 이번엔 운이 좋았다.
이번에 운이 좋았습니다. 그렇지만 이거는 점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늦게 돌렸습니다. 잘못 돌렸다가 바로 돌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진 겁니다.
케르베우스와 스프리건 레퀴엠.
3, 2, 1, go 슛!
고. 어이?
오이? 3, 2, 1, go 슛!
고. 어이?
오이?
어떻게 된 일이죠? 다 박살났어요. 자, 케르베우스와 재대결합니다.
케르베우스가 이겼어요. 왜 이렇죠?
3, 2, 1, go, 슛!
2, 1, go! 슛!
오. 공격하는 케르베우스! 하지만 스프리건 레퀴엠
꼼짝도 안 하는데요?
역시 셉니다. 강해요. 자, 이제 좌회전으로 한번 변신해 볼게요. 네, 오. 좌회전으로 변신.
3, 2, 1, go 슛! 좌회전이 역시 세요. 하지만 크라이스 사탕은 멀쩡한데요?
오. 장난 아닌데, 오, 오!
이겼습니다!
예. 접전이었어요, 접전.
왜냐하면 제가 이 뾰족한 거였다가 다시 이걸로 탁 꽂아버렸지.
자, 크라이시스사탄과 스프리건 레퀴엠 대결.
3, 2, 1, 슛!
오.
아, 나갔습니다.
아, 이런 아빠가 이겼습니다. 크라이시스사탄 센데요.
크라이시스사탄. 크라이시스사탄 씁니다. 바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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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퀴.
바퀴가 달려있어요. 오. 옆에도. 자, 보이시죠?
자, 갑니다. 3, 2, 1, go 슛!
고씨.
역시 크라이시 사탕은 소용이 없네요. 그렇지만 나도 바퀴가 있습니다.
오, 창창창.
저도 바퀴가 있습니다. 크라이시 사탕은 공격형과 방어입니다.
접점이, 오, 접점. 둘 다 흔들립니다. 오! 동시에 멈췄어요. 아. 크라이시스사탄과 레퀴엠 재대결 갑니다.
3, 2,
3, 2, 1, 고 슛!
크라이시 사탕 대 레퀴엠. 네, 레퀴엠이라고 땅이 흔들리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아쉽게
오, 와. 아빠가 조금 더 늦게 멈추긴 했지만 어쨌든 거의 동점이네요.
한 박.
자, 블라스트지니어스와 그리고 스프리건 레퀴엠.
3, 3, 2, 1, go!
Go
슛! 1 피니쉬!
아웃!
아웃입니까?
자, 마지막 대결입니다. 블라스트지니어스와 스프리건 레퀴엠.
레퀴엠이라고 불러도 됩니다. 3, 2, 1, go! 슛! 왜 이렇게 셉니까? 블라스트지니어스.
자, 지금 블라스트지니어스와 스프리건 레퀴엠 1대1이에요.
3, 2, 1, go! 슛! 1 피니쉬! 역시 이제.
스프리건 레퀴엠 이겼습니다!